장기조아 히릿! 자, 양귀상 갈게요. 양귀상. 자, 가운데 포 뒤로 빼주고. 자, 차문 열고 상 나왔죠? 요렇게 상대방 마가 나왔다는 거. 오케이. 아무 위협이 안 돼요, 아직까지. 자, 아, 요거 하겠다는 거예요, 요거. 요거 나왔다는 거는 요렇게 들어가서 여기를 빨리 털겠다. 같이. 오케이, 좋아요. 상 나가지고 요렇게. 자, 상대방은 이제 생각할 거예요. 이제 요거를 먹으면 요거 먹고, 그 다음에 요걸 노리겠다. 그래서 이걸 먹으면 이게 있으니까 먹는다? 예, 못 먹는다. 포 때문에. 근데 이제 이런 거 다 예상하고 일단은 일단 먹게 해둘게요. 자, 이제 이렇게 하면은 이제 그게 있어. 이제 요렇게 하면은 이제 요건 공격 못해도 포 하나 희생하고 이거 먹는 거. 역시. 자, 그래도 이득이라고 생각하는 거지. 자기가. 기물 두 개에다가 이제 점수 똑같고. 그러면 이제 여기서 제가 이제 아까도 못 먹는다고 했죠. 못 먹어도 괜찮아. 그리고 이제 아, 약간 아쉬운 거는 요거를 좀 요렇게 하고 싶은데, 음, 그건 못 하겠네요. 일단 못 하게 될 것 같아. 예, 역시나 이렇게 하면은 이제 붙일 수밖에 없죠. 이제 상대방도 아, 얘가 뭐 이상한 거 한다. 예, 이렇게 이상하고 사 노리고. 자, 그러면 이제 여기 왔다는 거, 여기 왔다는 거. 자, 또 생각을 해봐야 돼요. 그럼 이제 여기를 제일 들어가고 싶을 거란 말이지. 음. 자, 그러면 유인을 한번 해볼게요. 아하, 또 여기 합차해서 상 하나 이득 보겠다. 좋아요. 빼주고. 오케이. 자, 그러면 이제 저 같은 경우는 포 내려서 진지 구축해주고. 자, 아까 이제 장점이 됐죠? 여기를 털 수도 있는 거예요, 이제 여기. 자, 봅시다. 자, 왔어요. 근데 상대방이 이제 못 털게 또 여기 왔다. 근데 이게 좀 조심해야 돼요. 왜냐면 양귀상 할 때 조심해야 될 게, 봐보세요. 요쪽 라인에 왔다는 거거든요. 그러면 함정수가 있지. 여기. 여기를 어떻게든 유인을 해볼게요, 제가. 그러면 이 상으로 먹을 수 있는 걸 생각해 볼 수 있어. 그리고 이제 여기 또 양귀상은 또 조심해야 되는 게, 만약에 상이 있다 그러면 여기도 조심해야 돼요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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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 자리. 예, 그러니까 이제 되게 차를 잘 써야 되는 거예요. 잘 써. 자, 이제 유인하는 거예요. 자, 와라. 역시, 역시나. 자, 모든 중심이 다 여기로 모이고 있어. 그러면 여기로 온다는 얘기야. 제발 와라. 제발 와라. 맛있어 보이는 마가 있다. 여기 와, 제발. 여기 와줘.
오케이. 그러면 제가 자기 생각에는 이제 양귀상을 좀 낯설다 보니까 여기 오면은 자기가 요렇게 해서 상으로 이득을 보겠다. 먹으면 자기가 들어오겠다 이거잖아요. 그죠? 그리고 한 수 또 자기가 이득이라고 생각하는 거지. 왜? 이렇게 하면은 뭐 요걸로 먹을 수도 있겠고 뭐 요걸 먹는데 먹어서 제가 이걸 먹으면 다음 턴에 이걸 먹으니까 이게 공격이 안 된다. 그래서 저는 어떻게 할 거냐. 요렇게 미리 미리 빠져주는 거지. 이렇게. 자, 상으로 먹어봐. 자, 시작해봐. 근데 만약에 상으로 먹으면 어떻게 돼? 이렇게 걸렸네요. 자, 이제 막갑하죠? 오케이. 자, 막가네. 자, 먹어주고. 자, 요것도 안 좋은 수죠. 요것도. 자, 양귀상의 또 장점. 만약에 상이 여기 가 있다. 그럼 면포를 공격할 수 있다는 거죠. 자, 그럼 여기가 없어지면 되는 거예요. 어떻게? 요걸로 요걸 먹으면 요렇게 가죠. 그럼 양귀상 포 먹고. 자, 근데 이제 너무 잔인하기도 하고 저도 좀 진영을 복귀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서 그냥 한번 살려볼게요. 자, 이 게임 거의 이긴 것 같아요. 재미있게 가지고 놀기. 자, 요렇게 한 이유는, 음, 요렇게 한 이유는 여기 와도 마들이 요 라인에 와도 의미가 없어. 공격을 쉽게, 쉽게 못 갈 거예요. 그리고 이제 포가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또 가기가 어려워. 그래서, 어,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요 라인에 이제 졸들이 나오는 게 좀 더 두렵거든요. 예, 졸 못 나오게 막아주는 거예요. 예, 그래서 이제 졸이 나오면 이, 이 상공격도 막기 때문에 역시나 마 나왔죠? 붙여줘. 자, 그러면 마 어디 가겠어요? 당연히 여기 가겠지. 자, 그러면 이제 시작되는 거예요. 음, 미안하지만 아까부터 아껴둔 톡! 자, 열받네. 열받죠? 그러면 이거 뭐냐? 이거 뭐냐? <laughs> 자살. 끝났다고 생각하는 거예요. 이제 경기가 끝났다. 에이. 자, 경기가 끝났다. 자, 그리고 이제 <laughs> 여기 왔다는 거, 어, 별로 안 좋죠. 요 위에 올라오는 거 별로 안 좋아요. 궁성이. 궁성에서 위에 올라오는 건 진짜 안 좋다. 왜냐면, 어, 대각선으로 이동을 못 하니까, 이제 못 하니까, 요, 요, 요 상단 쪽에 올라오는 거 별로 안 좋아요. 예, 오케이. 요렇게 해서 나는 이제 여기를 뚫어준다는 거죠. 여기를. 오케이. 맞바꿔줘. 오케이. 자, 또 상 들어가게 해줘. 들어가. 이게 외통수가 이제 좀 보여요, 또. 이거 안 움직이면 외통수 어떻게? 요렇게, 요렇게 라인 밟고 치면 외통수. 어, 피하네요. 오케이. 요렇게 해서 이동해주고. 뭐, 그냥 뭐, 천천히 할게요. 예, 천천히. 자, 내려가죠. 오케이. 자, 이거 마 내렸다는 거는 요렇게 해서 장치고 올라가면 마 먹고 사 두 개 먹기, 차로 먹기 마지막에. 이렇게 해서 하니까 올려주는 거죠. 근데 이제 의미가 없죠. 의미가 없어. 자, 이렇게 하면 이제 힘으로 누르기, 힘으로 누르기, 힘으로 누르기. 자, 외통수로 끝나겠죠. 음. 아하, 막았다. 아, 이 마의 행마를 막았다. 근데 이제 안 좋은 수죠. 자, 왜? 마의 행마는 다시 살아난다. 먹으면, 아하, 예, 기권 이겼습니다.